<laughs> 반가워요 여러분. 아, 여러분 오늘은 주구장창 입는 화이트 티셔츠 좀 준비했어요. 제가 십삼만 오천 원 주고 산 제임스 펄스부터 이천구백사십 원에 빛나는 try-run닝까지, 그리고 뭐 그 외에도 제가 오래 입은 거, 뭐 비칠 때는 어떻게 하는지, 절대 사지 마라 뭐 이런 것들 오늘 얘기 좀 할게요. 그 값을 하는지 제일 궁금했던 제임스펄스 티셔츠부터. 짜잔! 제가 산 거는 Women Vintage Neck Stitch Tee예요. 빈티지인데 그래서 워싱이 충분히 돼 있는 조금 낡은 듯한 느낌이고, 포인트는 넥 스티치가 포인트예요. 여기 다른 티셔츠랑은 좀 다르게 되어 있죠. 이 부분 여기 스티치가 한 줄 있고 두 줄 있고 목 넥 라인을 달면서 조금 디자인을 가미한 스타일이에요. 제임스펄스 티셔츠는 제가 궁금은 했었거든요. 이게 왜 이렇게 구멍이 날 때까지 좋다, 뭐 목이 헤어져도 예쁘다, 원단이 절대 변형이 되지 않는다 등등등등. 일단 제가 산 이 빈티지 라인은 원단감이 너무 좋다. 이거는 진짜 솔직히 하나도 모르겠어요. 그건 모르겠고, 좋은 점은 이거예요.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숨은 디테일들이 있었거든요. 어깨 부분 보면 어, 여기도 스티치 보이세요? 두 줄로? 보통 티셔츠들은 이렇게 안 돼 있죠. 그냥 박음선 요게 끝일 텐데 양옆에 어깨에 이렇게 스티치가 있고, 이 바늘 있죠? 여러분 이 바늘 땀수 보이세요? 요렇게 박음선. 이 박음선 땀수가 다른 티셔츠들에 비해서 월등히 좀 좁긴 하거든요. 굳이 따지면 봉제나 마감은 되게 고급스럽다. 여자 M 사이즈거든요. 제 기준에서 그냥 어깨선 요 정도. 제가 입었을 때 살짝 이렇게 이렇게 나가면서 요렇게 되잖아요. 이 느낌에서 아마 좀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나, 있는 것 같아요. 요렇게 떨어지는 요거 요선. 몸통 같은 경우는 제가 어깨에 맞춘다고 M 샀긴 했는데 몸통은 뭐 핏이 뭐 너무 예쁘다 아니다 하기는 저한테 너무 여유가 있어서 어 그냥 그냥 그런데. <laughs> 그리고 이제 뭐 목 넥 라인이 너무너무 예쁘다 그랬거든요. 근데 뭐 여러분 너무 예쁜가요? <laughs> 그것도 아니죠? 그냥 그냥 그런데. <laughs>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기장이 이렇게 짧으니까 어 그냥 이제 여러분 뭐 넣어 입는다고 치면 그냥 뭐 요 정도 느낌 될 것 같아요. 비커에서 십삼만 오천 원을 주고 샀거든요. 근데 막 어떤 분들은 이거 뭐 십 년 입어도 멋있다 이렇게 하는 걸로 봐서는 제가 십 년 지나서의 경험치를 <laughs> 어 봐야 알겠고, 이런 생각 여러분 안 해보셨어요? 그냥 제가 드는 생각은 꼭 원효대사의 그 해골물 얘기처럼 우리가 인지하지 않았을 때는 몰랐다가 제임스 펄스다, 이거 뭐 계속 멋있는 티셔츠다, 낡으면 낡을수록 예쁘다 뭐 이런 얘기들이 주입이 되고 나서 이 티셔츠를 만나면 우리도 모르게 그렇게 계속 바라보게 되는, 저는 그런 느낌을 좀 받긴 했거든요, 이 티셔츠. 화이트를 굳이 안 산 이유는 제 아무리 제임스 펄스라도 결국에는 진짜 누래지잖아요. 그래서 이 라이트 그레이는 오래 입을 머리를 좀 썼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래서 어, 요 라이트 그레이 컬러를 샀다는 거. 원단은 여러분 면 이렇게 사십 수 정도 되는 실로 짰을 것처럼 느껴지거든요. 이 정도면 사십 수일 것 같아요. 그 다음 여러분, try. <laughs> 여러분 어때요? 딱 봐도 우리 할아버지 러닝 생각나죠? 뭐 여배우들이 이렇게 좀 즐겨 이렇게 이너로 입는다고 해서 궁금했거든요. 그리고 일단 가격이 너무 좋았어요. 제 만족도가 높은 이유는 다섯 장에 만 사천칠백 원 줬거든요. <laughs> 초초저렴. 음, 한 장당 이천구백사십 원. 특이사항은 이거예요. 이 할아버지 러닝 같은 이 느낌이 뭐냐면 브이넥도 아니고 브이넥처럼 내려갈 것 같지만 결국에는 유넥으로 빠지는 어, 요 라인. 근데 이게 나쁘지 않더라고요, 제가 입으니까. 속옷 회사기 때문에 워낙 면에는 아마 통달을 했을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촉감은 되게 좋거든요. 좋은데 진짜 얇긴 얇아요. 그래서 아마 속옷이 비친다고 생각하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속옷 비치면 여러분들 B.P점 또 걱정되시잖아요. <laughs> 맞죠? 그런 부분들도 제가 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. 이 넥 라인이 되게 두껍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늘어져서 못 입겠다, 이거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보통은 티셔츠도 여러분 앞판, 뒷판 이렇게 있는 거 아시죠? 근데 이거는 옆선이 없어요, 여기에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단을 통으로 짰다는 거예요. 이 티셔츠 통만한 원단이 나와서 그대로 박았다는 거. 이유는 이렇겠죠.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공정을 하나라도 더 빼면 계속 절감되거든요, 생산 비용이. 그래서 아마 그렇게 하는 것 같고, 밑단이 이상하게 처리가 돼 있죠. 보통은 요렇게 말아서 박아서 여기를 이렇게 딱 박거든요. 그러고 스티치를 딱 주는데 이거는 이 밑에 부분을 따로 붙였다고 해야 되나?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쉬우려면 어, 밑단 부분이랑 소매 여기, 소매 햄라인 이 부분을 따로 원단을 덧대서 이렇게 붙였어요. 솔직히 좀 예쁘죠, 이거? <laughs> 나쁘지 않아요. 넥이 막 너무 깊다 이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하게 이렇게 길게 유넥이거든요. 요 라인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누가 봐도 좀 러닝 티가 나는데 뭐 러닝 입으면 뭐 어때? 뭐 요런 느낌? 난 나야. <laughs> 그리고 지금 여러분 기장이 이렇게 빼, 빼면 요까지 오거든요. 뒤에 한 주먹 밀어넣고 앞에 그냥 대충 요렇게 라인 잡으면 그냥 요 느낌 나와요. 요렇게. 제 기준으로는 백 사이즈 샀어요.
어, 뒤에서 보면 어, 요렇게. 여러분 이게 좀 다르게 돼 있다 했잖아요. 일반 티셔츠랑. 이렇게 보통 그냥 말아 박아 넣은 것들은 조금 더 힘이 있어서 딱 모양대로 접어 올라가는데 얘 같은 경우는 조금 마구잡이로. 그래서 그냥 요렇게 접어 입으면 요 느낌? <laughs> 여러분 저 그냥 위에 어, 오버핏 자켓 하나 툭 입어봤거든요. 그냥 딱 좋은 정도의 비율? 뭐 요 느낌? 그리고 여러분 이런 거 궁금할 것 같아요. 티셔츠 중에 빨아도 좀 형태 안정된 건 뭐예요 한다면 스판이 제법 많이 들어가 있으면 이미 원단이 이렇게 좀 촥 올라붙어 있거든요. 그래서 비교적 좀 안정적이긴 해요. 인스턴트펑크 티셔츠거든요. 이거 매장 가서 한번 입어보고 그냥 이게 착용감이랑 핏감이 이렇게 촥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물어봤더니 스판 많이 들어가고 늘어나고 이렇게 틀어지지 않을 거라고 하더라고요. 이거 지금 면이 구십삼이고 폴리우레탄이 무려 칠 퍼센트. 그래서 보면 여러분 신축성이 되게 좋죠. 근데 이게 티셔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축 늘어져서 힘없다 이게 아니라 좀 탱글탱글 하거든요. 그리고 외관도 되게 파인하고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넥도 제감으로, 보통은 여러분 제임스 펄스도 그렇고 이 티셔츠도 그렇고 원래 자기 원단으로 그대로 넥 라인을 처리하는 것들, 이런 것들 그냥 제 기준에서는 전 디자인적으로 조금 좋아하는 디자인이에요. 티셔츠 원단이랑 넥 라인 같이 올라가는 거. 그럼 다른 건 뭔데요? 하면 다른 건 뭐냐면 여러분 예를 들면 이런 티셔츠 보면 원단이랑 이 넥 부분은 그냥 립이거든요. 그러니까 다른 거거든요. 밑에 원단이랑 이 넥이 완전 다른 거. 이거 지금 딱 봐도 핏이 좀 차르르 떨어질 것 같죠? 그래서 이거는 코튼 스판으로 요렇게 돼 있는 티셔츠를 저는 흔히 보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핏도 예쁘게 떨어지고 좀 오래 갈 것 같아요. 여러분 딱 봐도 얘는 좀 후질근하고 거리가 멀죠? round neck인데 완전 목에 이렇게 깊게 좀 올라와요. 그래서 단점이라고 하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또 승모근 이렇게 많이 있는 분들은 요걸로 그냥 살짝 가려주는 맛도 있을 거예요 아마. 제 기준에서는 S 사이즈고, 그리고 이것도 입었을 때 어, 딱 요렇게 되네요. 그 다음에 총장이 어, 지금 제가 입는 티셔츠 중에서는 제일 짧은 것 같거든요. 어, 이렇게 입으면 요런 느낌. 어, 요렇게. 근데 이제 원단으로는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원단은. 원단은 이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뒤에서 보면 로고 있고 요 느낌. 여러분들 이런 생각 하시죠? 티셔츠 구색을 좀 더 갖추라고 하면 언니 어떤 거 어떤 거 스타일별로 한다면 제가 스타일별로 좀 보여드릴게요. 예전에는 이런 브이넥 되게 좋아했거든요. 이거 그냥 자라 거예요. 기본 round neck. 어, 그냥 일반 이거는 흰 티셔츠 쭉티 있잖아요. 요거 구색으로 갖추시고 완전 그냥 박스티. 이거 왜 세 장에 이렇게 묶음으로 파는 거지. 이거 자주 거거든요. 중요한 거, 이거는 저희가 맨투맨이나 이런 거 입을 때 넥 이렇게 살짝 보이고 말고 이 그 레이어링의 맛에서 이렇게 커야지 여러분 밑에서도 좀 보이고 넥에서도 보이잖아요. 여리여리하죠? 어, 소재에서 살짝 세로로 이렇게 crease 잡힌 듯하고 소매 부분은 길게 내려오거든요. 이거 하나만 입으면 같은 가디건을 입어도 느낌이 확 달라요. 나 오늘은 조금 여성스럽고 좀 여리한 느낌 내고 싶어 할 때는 안에 요런 것만 딱 입어줘도 느낌 확. 화이트 티셔츠라고 하면 브이넥, round neck, 쭉티 긴팔, 그 다음에 박스티, 여성스러운 라인. 뭐 한 개 더 추가한다면 깊은 U-neck도 있고, 어, 이거는 세로로, 이거는 러닝. 어, U-neck이든 V넥이든 파진 것들도 같이 갖추면 좋죠. 요 정도. 딱 요 정도. 제가 진짜 진짜 오래 입은 티셔츠 보여드릴게요. 후질근하죠? 이거는 앤아더 스토리즈 제품이에요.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국내 앤아더 스토리즈 안 들어왔을 때 옛날 옛날에 <laughs> 런던에서 사온 거거든요. 진짜 시어, 완전 완전 시어하죠. 얇아서 쿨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입은 횟수로 치면 진짜 좀 거짓말 합치면 한 삼백 번은 안 입었을까요? 백 번 이상은 빨았겠죠. 어, 근데 여러분 제가 요렇게까지 지금 오늘 스팀에서 멀쩡하긴 한데 많이 해질 대로 해졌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그 당시에 국내 가격으로는 한 삼만 원대에서 사만 원 정도 됐을까요? 뭐 그 정도 가격에 줬는데 그냥 면백이에요. 특이사항 아무것도 없어요. 깊은 U-neck이 끝인데 팔 년째 제가 입고 있는 아이템이라는 거. 이게 여러분 진짜 얇잖아요. 근데 이것도 약간 과한 러닝 버전? <laughs> 저는 그때 이렇게 어, U-neck인데 이렇게 깊게 어, 요렇게 좀 넓게 어, 요 느낌이 예뻐서 샀던 건데 예쁘지 않아요? 보통 이제 이런, 이런, 이 정도까지 오는데 얘는 되게 짧아요. 여러분 승목은 너무 이렇게 발달돼 있거나 아니면 어깨가 많이 이렇게 기울인 분들은 사실 옆으로 많이 파진 것보다 가려주는 게 훨씬 이득일 거예요. 어, 모두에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고 보통의 분들은 브이넥이나 U-neck 입으면 음, 좀 약간 시원해 보이죠? 어, 요런 티셔츠. 티셔츠 중에서 언니 이런 거는 좀 사지 마세요 하는 거 제가 말씀드린 적 있어요. 폴리레이온 스판으로 되어 있는 티셔츠들은 매장에 오래만 걸려 있어도 제가 퍼슬퍼슬해진다고 했잖아요. 많은 분들이 티셔츠 너무 예쁘다고 막 가르쳐 달려고 그랬는데 제가 추천 못하는 퀄리티입니다. 딱 못 박았거든요. 바로 그거예요. 외관 보이나요? 일어난 거? 한번 빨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빨게 되면 일단 옷은 좀 쪼그라들고, 그리고 이제 필링이 진짜 마음껏 시작돼요. <laughs> 그냥 안 빨고 일회용으로 몇 번 입기 좋은 정도 찰랑이고 촉감이 좋으니까 좋아, 좋은 듯 했지만 면이 여러 번 빨아서 푸슬푸슬 일어나는 거랑 이거 좀 느낌이 다르거든요. 면은 그냥 입겠는데 이거는 외관이 되게 보기 싫게 변한단 말이에요.
폴리 레이온 스판 티셔츠는 막 패턴이 많아서 어지러워서 표면감이 안 보일 거면 모르겠는데 이런 무지 티셔츠들은 여러분들 음, 이렇게 wireless에 되게 편한 거 이렇게 입기 시작하면 여름에 B P점 보일까봐 걱정 있으시죠? 우리가 이것 때문에 속옷을 전부 다 바꾸고 계속 사고 이러기에는 돈이 너무 아깝고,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짜잔 <laughs> 여러분 이거 의료용 반창고거든요. 의료용 반창고. 이거를 여러분 그냥 B P점에 살짝만 붙여주시면 돼요. 되게 그 패드 얇은 속옷 해도 괜찮거든요. 사이즈가 이거 지금 이에서 한 이 점 오 사이 정도 되는 건데 요 정도 그냥 이렇게 딱 뜯어서 이거 조-, 손으로도 잘 뜯기거든요. 요렇게. 의료용 반창고니까 몸에 유해한 것도 아니고 이거 그냥 딱 사놓고 아웃웨어가 부담스러운 날에는 어, 여러분들 이거 반창고 이렇게 딱 붙이고 브래지어 착용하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. 어떤 옷도 입을 수 있다. 그러면 언니 팔 년 동안이나 입은 이런 티셔츠들 뭐 어떻게 관리하는 거예요? <laughs> 하면 어, 빠는 건 여러분 똑같이 빨거든요. 뭐 표백 좀 넣고 일반 세제 넣고 이렇게 해서 제가 보통 빨래하듯이 빠는데 건조기 안 돌려요. 그냥 자연에서 말리고 나서 입기 전에 그냥 스팀하고 그럼 요렇게 계속 입을 수 있어요. 여러분 티셔츠 종류들은 건조기 들어가면 백이면 백 다 줄어들어요. 여러분 이거 지금 사이즈 차이 느껴지시죠? 기장감에서도 일단 확 느껴지시죠? 그리고 폭에서도 줄어들었거든요. 이거 뭐냐면 자주 세 개 팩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이거는 새 거, 이거는 제가 여러 번 빨아입은 거거든요. 건조기도 막 돌리고, 왜냐면 그냥 막 입는 옷이니까. <laughs> 언니 계속 주나요? 그건 아니에요. 여러분 한 번 여러분 확 줄고 나면 그 다음에는 건조기 계속 돌린다고 해서 줄진 않거든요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입겠다 하는 티셔츠들은 일단 건조기 넣지 마세요. 오늘은 제가 저희 경험치와 저희 사심을 좀 담아서 어, 이너로 입을 수 있는 기본 티셔츠들 좀 보여드린 영상이었어요. 지극히 저희 주관적 시선이라는 거 <laughs> 제임스펄스 저 잡아가는 거 아니죠?
Lately, everything's trembling.
<laughs> 어, 그럼 여러분 전 오늘 또 가볼게요.
All my shelters are opening.
봐주셔서 고마워요. 안녕! <laughs> 뿅!
Feels like everything's crumbling. All the windows are shattering.